날씨 너무 좋아. 저는 오늘 여러분 세상에 따릉따릉 인나와 함께하는 데이트. 오늘 나 동대문 왔잖아. 동대문 와가지고 세상에 지금 여기 옛날에는 동대문역이었는데 지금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으로 바뀌었어. 헷갈려 죽겠어. 동대문역이면 동대문역이고 동대문 문공이면 문공인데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하면 왜 이렇게 길게 만들었니? 아무튼 오늘 잠깐 시간 나서 한번 제대로 데이트해보자. 자, 피아노. 알았지? 세상에 깜짝 놀랐지? 커피 한 잔. 날씨 너무 좋아. 서준 오빠랑 같이 걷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나 혼자 왔잖아. 아니 그리고 원래 여기 있잖아. 여기는 세상에 그거였어. 야구 경기장인가 뭐 경기장이었어. 근데 여기를 싹 다 지지고 볶고 나 어렸을 때 있지? 다 때려 부시더니 이렇게 공원 봐봐. 야구 경기장 이거 남은 거 보이지? 저거 그대로 남겼어. 저거 부실 돈은 없었나 봐. 어머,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? 나 지금 오늘 이쁘게 하고 나왔는데 머리 지금 다 날리고 난리가 났어. 세상에 이게 이효리지 뭐야. 저수원 대민이 저긴 무슨 저 동상은 뭐야. 고추 다 나오겠네. 아니 봐봐 얼마나 헐벗었는지 보여줄게. 세상에 이거 봐. 너무 귀엽지? 어머 건넌다 어머 건넌다 어머 건넌다 어머. 내일 했잖아. 춤추고 장기자랑하고 막 재간둥일 때 나 여기서 공연했었잖아. 옛날에 여기. 나 여기서 공연할 때 번호 2명한테 따였잖아. <laughs> 됐어, 이런 얘기 그만. 여기서 막 털기 추고 막 난리 쳤어. 춤추고 있으면 여기서 막 남자들이 막 있어. 내가 막 손 잡아주고 여기 이렇게 손 뻗으면 막 손 잡아주고 그리고 막 쳤어 춤을. 여기서 막 여기서 여기야 여기서 내가 막 쳤어. 여기 지금 여기 가운데 센터 보이지? 여기 서가지고 내가 가운데 또 센터였다니까. 춤 엄청 췄어. 들어왔어요 쇼핑센터. 오빠 어머 뭐야 이거는. 젖을 저기다 둘째 갖고 싶을 때 저거 입으면 되겠다. 아우 힘들어. 나는 아주 매의 눈으로 봐버려 옷을. 난 보면은 딱 내 스타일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바로 알아버려. 나는 싹 그냥 다 지나쳐. 왜? 나는 딱 보면 알거든. 아, 옷이 참 색깔도 곱고 이쁘다. 어머 세상에 이거 뭐 개나리인가? 아유 젖들레미 다 나오겠네. 05학번 때 많이 입었던 거야 이거 옛날에. 이거 올 하나 일어났네. 아유 이거 어떡하니? 어린애들 옷이 많네. 살짝 좀 부족해. 저 옆에 두타로 옮겨가 볼게요. 두타 왔습니다. 아, 저기서 나 10만 원 쓰고 올 거야. 옛날에는 이런 데 가면 현금 주면은 막 깎아주고 그랬거든. 근데 세상에 요새는 카드 현금 돈 똑같이 받는다네. 근데 차라리 그게 나아. 왜냐면은 어디 가면은 12,000원인데 어디 가면 9,000원이고 막 현금 주면은 7,000원까지 가고 나는 무슨 세상 동남아인 줄 알았어. 말하면 말할수록 깎여. 차라리 같이 그렇게 똑같이 하는 게 나아. 너무 귀엽다 이거. 어머 세상에. 언니 이거 얼마예요? 어머 35,000원이요? 어머 이거 구슬, 어머 구슬이 많이 박혀서 그런가 봐. 어머 세상에. 주둥이가 많이 열리나요 이거? 주둥이가 어머 이거 귀엽다 세상에. 손톱이랑 딱 어울리잖아요 맞죠? 어머 이것도 서정 언니가 너무 좋아하겠다. 제 언니 서정 언니라고 있거든요. 그런 언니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주둥이 좀 열어봐도 될까요?
네.
잘 만들었네. 이건 얼마예요? 5만 원. 어머나 세상에. 어머, 안녕하세요. 헉, 거의 샤인머스켓 한 팩 9,000원? 딸기 한 팩 5,000원. 어머, 이거 한 팩 5,000원. 이거 어머, 크기가 좀 작은 거 맞죠? 큰 거 이거? 이거랑, 네, 이거랑 그리고 어머 6,000원. 이게 7,000원짜리. 9,000원짜리가 알맹이가 크네. 사장님 카드 되나요? 계좌이체라고 여기? 카드가 도입이 안 됐구나. 17,000원 입금했습니다. 원래 시장에서 사는 게 저렴해. 어머, 이거 성구씨 선물 주기 너무 좋겠다. 아니 성구씨가 이번에 거기 합격됐잖아. 선물 사줘도 되겠다 여기서. 아나나. 아니 성구씨 전에 보니까 뭐 무좀 막 그런 거 있다고 얘기, 이런 거 너무 좋겠구만. 성구씨 발가락이 내가 봤을 땐 좀 길어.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. 어머 세상에. 곰돌이 귀가 살짝 삐뚤어졌다. 여기 귀가 좀 더 크네. 여러분 항시적으로 행복하고 항시 웃으세요. 스마일. 머리가 동그라미가 아닌데 여기 살짝 삐져나왔네. 머리가 약간 잣 모양이다. 잣. 강가 강가 졸졸졸 흐르는 물. 물 흐르는 거 보이지? 나 여기서 추억이 장난이 아니야. 요거 내가 추억 얘기하면 깜짝 놀래. 여기 동굴 안에서 여기 싹 앉아있다가 맥주 한 잔 싹 먹으면서 키스했잖아. 됐어? <laughs> 서준 아빠한테 비밀이야. 여기야. 딱 이 자리였어. 딱 이 자리에서 세상에 우비주비 했다니까. 그래도 난 우리 여보가 최고. 사랑해. 항시적으로. 어머 여기가, 어머 이거 봐. 이거 옛날에도 있었던 데인가 봐. 어머 이거 봐. 어머, 아 여기가 한 5,000년 된 건가? 옛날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네. 이거 그대로 유지한 건가? 그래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인가? 역사문화, 그 역사적인 그 문화를 간직하고 그래서 역사문화공원이네. 어머 세상에. 아유 여러분 나중에 이런 옛날에 그런 거 느끼고 싶으면 여기 한번 와야 돼. 어머 여기 봐봐. 넝쿨 이거 봐. 이거 얘네도 한 몇백 년 됐을 거야. 딱 보니까 몇백 년 됐네 이거. 이거 봐. 이거 봐. 몇백 년 된 거야. 이거 봐봐. <gasps> 이거 봐. 이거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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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이지 지금? 세상에. 대한민국을 밝혀준 우리 역사, 우리 문화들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. 건너는 데가 여기밖에 없나 봐. 세상에 나 무서워 죽겠네. 저거 어떡하니? 아니 이거 빠지면은 어머. 자 신나게 건너볼게. 깡총. 어머 어머 조심하세요. 조심해야 돼요. 어머 여기 왜 이렇게 크니? 아우 조심해 조심해요. 조심해 조심해. 앞에 보고 가야 돼. 저 돌도 내가 봤을 때는 한 2000년 됐어. 딱 보니까. 그러니까 저런 거 다 문화를 건드리기 싫어가지고 저 돌이나 이런 거 허물질 않은 거야. 또 외국인이 많으니까 여기다 월케 크리스탈 heavy rain이라고. 어이구 레인 비잖아. 헤비 이거 약간 살찌다 이런 거 뚱뚱하다. 살이 찌면은 다리 무거워서 빠질 수가 있어. 어머 이거 사야 돼. 시장이 이래서 좋아. 어머 이거 이래 1,000원이래. 이거 사야지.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다 이런 거. 이거 베르사체 같은 느낌 아니야? 자 여러분 전 지금 시장 들어왔습니다. 이거 유이 동생 이거 해주면 좋아하겠네. 어머 너무 귀엽다.
어머 불나. 어머머머머, 이거 두들기니까 불 나오네요.
아, 걸어다니면
때리니까. 어머 어머머머머머머, 어떻게 한다고? 한 번만 더 보여줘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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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머, 이거 애기 안 잃어버리겠다 세상에.
걸어다니면
어머 어머 얘, 어머 얘, 어머 어머 얘까지 다 때리시네.
이것도.
어머 얘도 그건가 봐.
예.
어머 죄다 불 나오네. 어머! 애기가 울고 난리 났다. 저럴 때는 애기 싹 들쳐안고 우비주비하면서 아이고 아유 슬퍼. 아유 아 힘들겠어. 어 귀여워. 어머머 어머 쟤는 가만히 있어. 어머 생각이 골똘히 잠겨있네. 쟤는 회 떠다 먹는 생선만치로 크네. 쟤만 밥을 다 먹었나 봐. 왜 이렇게 크니 쟤는? 어머 발버둥 치네. 어머어머 아유 내 인생 같다. 나도 맨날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살았거든. 내 인생이 거북이네. 어머 이거 뭐야. 어머 변신한다. 우와. 어머머. 우와. 오. 오. 우와. 빵둥이를 이렇게 내밀고 있어. 인생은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다시 내려오기 마련이야. 그럴 때 또 다시 올라가면 돼. 이러고 또 내려오지. 또 올라가면 돼. 그게 인생이야. 이거 어머 뭐야. 어머 우리 서준이 농구선수 시키고 싶었는데. 아니 안 그래도 어머! 골인! 살려주세요. 이거 봐. 이거 우리 때는 이런 거 진짜 없었거든. 이런 데는 애들 데려오면 안 돼. 눈알이 돌아가가지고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막 난리 부르스가 나니까. 여기 벤틀리도 왔잖아. 유명한 데야 여기. 내가 옛날에 즐겨갔던 맛집. 내가 힐링할 때 가는 맛집. 자리 없어요? 얼마나 인기 맛집이면 자리가 없어. 이거 봐. 어머머 이거 직접 구우셔. 어머 타겠다 이모. 이거 어떻게 내 뒤집어주고 싶어. 응 들어가요. 이모 이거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알았어. 감사해요. 이거 봐.
내 걱정 말고.
아 이모 걱정돼서 그러지.
응, 얼른 들어가.
이모 맛있게 구워주세요.
네, 그래요. 맛있게 구워줄게.
어?
이면수 고등어 순두부요?
네. 외국인들이 많이 오시네요.
아니, 오늘 처음이에요.
이렇게 오신 게 인기가 많아.
안 나왔어요?
아니 나는 있잖아 세상에 막 스파게티 먹고 막 집에서는 애들이랑 애 아빠랑 있으면은 막 짜장면 막 이런 거 먹잖아. 근데 난 가끔 울적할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뭐 임연수 막 순두부찌개 이렇게 먹어버려. 나만의 힐링이야. 생선아 사랑해. 반찬 맛 한번 볼게요. 잘 묻혀. 마늘. 고춧가루랑 올리고당. 고춧가루를 살짝 고운 걸 썼다. 매운 거 안 쓰고. 소금에 절였다. 소금에 싹 절여가지고 어디 보자. 간장 들어가고 설탕 살짝 솔솔 뿌렸네. 된장.
시래기. 살짝 소금간. 미호는 안 들어갔다. 이모 막걸리 하나 주세요. 이런 데 오면 무조건 막걸리 먹어줘야 돼. 소주 먹으면은 약간 그림이 그러잖아. 막걸리 싹 한 잔만. 그러면 티 안 나. 흰색 이렇게 섞어줘야 돼. 이거 먹으면 또 어지럽다는 사람 있는데.
이면수가 없으시대.
뭐야? 고등어랑 삼치.
참치로죠? 고상으로요?
응. 아니 뭐야, 이면수가 왜 없어? 짠. 에이씨, 다 흘렸네. 씨. 맛있다. 짠. 이거 지금 보고 계신 분들 한 잔 먹고 있는 사람은 같이 짠해야 돼. 이모 간 잘 됐다. 이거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 잘 되셨네. 이면수가 떨어졌다는데.
이거 먹길 잘했네.
네.
찰떡이야. 이면수가 이러려고 없었나 봐. 이거 먹으라고. 이모 소주 하나 주세요. 못 참겠어. 빨리 먹어주면 냄새가 안 나. 옛날에 사귀던 남자친구 있어. 20대 때. 그 남자랑 여기 한 세네 번 왔었어. 서준이 챙기느라 애 아빠 챙기느라 급하게 밥 먹다가 혼자 먹으니까 좋네. 이모 저 옛날에 많이 왔었는데 기억 안 나요?
저 일요일마다 왔었어요, 그전에는.
아, 일요일날. 나 평일에 왔었어. 그랬구나. 나도 이모 못 뵌 것 같아.
왜 일요일마다?
나 밑에 있는 이모만 뵀었거든.
아니, 저니 둘이 오래됐어요.
오래됐죠?
한 20년 됐을 거예요.
아이고.
넘었을 거예요.
난 십몇 년 전부터 하는데 이모 그러니까 그래서 못 봤나 보다. 20년 됐으니까.
제가 주방에 뭐 하는 거?
주방 이모. 그 밑에 이모만 알아.
20년 됐을걸요?
20년 됐어? 주방 이모?
넘었을 거예요.
<gasps> 아이고.
여기 30년 넘었으니까.
아이고야, 맞아. 여기 30년 넘었지. 맞아. 이모 항상 행복하세요.
<laughs>
순두부 여기요.
예.
이런 거 하더만. 아니, 여기 제일 맛있는 거 뼈에 붙은 살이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무리 애 없이 와도 자꾸 이런 거에 손이 가. 어머, 뼈까지 맛있어, 여기는.
다행이시네.
그러니까. 너무 다행이지.
예전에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생선을 많이 시켜 먹었어요. 근데 코로나 저기 한데 생선을 많이 안 시키네.
아이고.
김치찌개나 막 순두부나 낙지나 오징어나 그런 것만 시켜 먹어.
맛있지, 낙지 오징어. 어머. 어머, 어쩌서. 여보. 아, 금방 들어가. 아, 왜 또 전화? 아니, 지금 잠깐 지금 여기 앞에 나왔어. 민정 언니랑. 민정 언니랑 장 보고 들어갈게. 응, 알겠어. 응, 응. 어. 뭐야, 술 먹은 거 하면 난리 나겠다. 세상에. 적당히 먹어야 돼. 세상에. 취하면 큰일 나. 아, 여기 순두부찌개 하는 이 계란 노른자가 기절이지. 아니, 여기 옆에 인도네시아인가 이런 소녀들이 있어. 여기서 이제 한국 문화 약간 이런 먹는 거 이렇게 해보려고 하나 봐. Hi, Korea food good? Oh, yeah. Best. Fish. Fish. Health. 건강. <laughs> 상식적으로 건강해야 돼. 응. I love you. I love Korea. 한국말 할 수 있어요? 조금 little? Little. Yes. 저도 영어 little, English little. Good, good. 예. 25? Pretty. Thank you. <laughs> 같이 picture 같이 이렇게 together. 오케이? 야! 야! 아, 아,
반가워요, 언니. <laughs> 언니 맞아요? 언니 맞아요?
언니 맞아. <laughs> 오케이. Bye bye. 대한민국 최고 사랑해요. I love Korea. 티가 안 나면 돼. 맛있다. 맛있어. 어머. 이게 이름 뭐죠? 감자 핫도그. 아, 감자니까. 그죠? 감자 핫도그 하나 주세요. 어머, 소떡소떡도 맛있겠다. 케찹, 고추장, 올리고당, 후추, 마늘.
어머! 소리. <gasps> 너무 맛있는데요? 옛날 그 맛이네. 국물 마셔도 돼요? 사장님? 이 비결이 있어. 이렇게 싹 넣고 여기에 간장을 싹 이렇게 두 방울만 넣어주면 돼. 이렇게. 어머! 난리나. 들어가기 전에 싹 한 잔 딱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. 소주랑 우동이랑 김치전이요. 잘 먹겠습니다. 야무지지? 세상에. 여긴 종이컵에다 술을 먹어. 부침가루 안 쓰고 밀가루. 뭐야 이거? 슬러시니? 근데 맛있다. 또 색다른 느낌이 되고 슬러시로 먹으니까. 고춧가루. 자, 우동 휘휘. 오, 다대기. 이거 다대기. 아. 얼무지. 상시적으로 주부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술을 먹을 때 티가 안 나야 돼. 아예 걸리지를 말아야 돼. 걸리면 세상 욕 먹어. 티 안 날 정도로만 먹어야 돼. 근데 이게 부부끼리 약간 시그널이라고. 세상에 서준 오빠가 나는 사실 솔직한 말적으로 내가 이렇게 막 술 먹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나 알아. 나가가지고 술 막 혼자 먹고 막 몰래 먹고 막 지지고 먹고 모른 척 하는데 난 모른 척 해버려. 나도 이렇게 술 한잔 찌끄리고 들어가면은 서준 아빠가 모른 척 해버려. 아유 왜 그래. 목에 부부젤라 있나 봐. 근데 오늘은 나도 이렇게 딱 혼자 있고 이렇게 혼자 이렇게 싹 한 잔 찌끄리고 싶은 날이야.
세월에 변해버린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 우리 다시 사랑해야. 만백생어 개고와 논이 사랑하며 살지어다. 그녀는 너무 지책이야. 그녀는 항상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아니야 난 괜찮아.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너. 더 이상 못해.